안녕하십니까? 쏘쿨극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재미있고도 좋은 글로 보답하겠습니다.
김대감의 아들 김진사와 유승지의 딸 유초리의 혼례식은 사흘 동안 성대하게 이어졌다. 신랑 신부는 누가 봐도 부러울 정도로 선남선녀였다. 김대감의 아들은 훤칠한 키에 이미 초시에 합격한 1등 신랑감이었고, 유승지의 딸 초리 역시 빼어난 미모에 사서삼경을 뗀 재원이라 남자였다면 장원급제감이었다. 17 건장한 체격의 새 신랑은 선녀 같은 새 신부를 하룻밤도 곱게 재우지 않았다. 2살 연상의 새 신부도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곧 남편을 따라 음양의 조화에 서서히 적응하기 시작했다. 입동이 지난 어느 날 밤 만취한 김초시가 밤늦게 집에 와서 방문을 열자마자 새색시의 치마 밑으로 기어들어갔다. 그런데 가쁜 숨을 몰아쉬던 신랑이 갑자기 조용해졌다. 처음에는 술 취해서 잠든 줄 알았는데 아무래도 이상했다. 신부가 조용히 몸을 빼고는 살펴보니 이걸 어쩌나. 신랑이 숨을 쉬지 않았다. 의원을 불러와 침을 놓아도 김초시는 깨어나지 않았다. 의원이 김초시의 죽음을 알리는 순간 복상사라니 병명을 듣자 초리는 숨이 멎는 듯했다. 절망에 빠진 새색시는 은장도를 꺼내 신랑을 따라 죽으려다 하녀에게 발각되어 미수에 그쳤다. 시아버지 김대감이 며느리의 등을 두드리며 말했다.
나도 피를 토하며 죽고 싶다마는 네 아들이 그걸 바라겠느냐. 너도 나도 굳건히 살아야 한다.
초리는 명운사에서 49재를 지내며 주지 스님의 설법에 마음을 조금씩 가다듬었다. 신랑의 49재가 끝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겨울밤, 별당에서 자던 유초리는 이상한 꿈을 꾸었다. 안개 낀 들판 한가운데 신랑 김초시가 흰 도포 차림으로 서 있었다. 그 얼굴은 혼례날처럼 말끔했으나 눈빛만은 서늘하게 식어 있었다.
여보.
하고 부르는 소리에 그녀가 다가서자 김초시가 고개를 저었다.
나는 이미 이승 사람이 아니니 더는 나를 붙들지 마시오. 내가 죽은 것은 당신 탓도 당신 죄도 아니오.
김초시는 잠시 침묵하다가 뜻밖의 말을 덧붙였다.
나 대신 당신 곁을 지킬 사람이 있소. 그 인연은 부처님의 그림자 아래서 만들어질 것이오.
잠에서 깨어난 초리는 식은땀에 젖어 있었다. 그날 이후로 초리는 밤마다 남편의 위패 앞에서 향을 피우되 예전처럼 오열하지 않았다. 어느덧 3년, 초리는 그동안 입었던 상복을 명운사에서 태워 연기를 하늘로 보냈다.
유초리는 신방을 차렸던 별당에 혼자 기거하며 아침이면 안채로 가서 시아버지께 문안 인사를 드리고 부엌에 가서 찬물을 도왔다가 저녁이 되면 다시 별당으로 돌아가곤 했다. 한 달에 두 번 보름과 초하루가 되면 하녀를 데리고 남편의 위패를 모셔둔 명운사에 가는 것이 유일한 외출이었다. 하루는 김대감이 친구이자 사돈인 유승지를 찾아갔다. 사랑방에서 술잔을 주고받다. 김대감이 조심스럽게 며느리 얘기를 꺼냈다.
며느리 보는 내가 애간장이 타서 죽을 지경이요. 이제 탈상도 했으니.
말이 끝나기도 전에 유승지가 화를 벌컥 냈다.
김대감, 무슨 소리를 하는 게요? 그것은 당신 집안의 수치일 뿐 아니라 우리 집안에도 먹칠을 하는 거요.
김대감은 집에 돌아오는 길에 주막에서 하염없이 술을 마시다 벽에 기대어 잠이 들었다. 주모가 말했다.
나으리, 인제 그만 드시지요. 밤이 깊어 주막도 문 닫을 시간이구먼요.
비틀비틀 외나무다리를 건너다 기우뚱한 것까지는 어렴풋한데 그 이후는 기억이 없었다. 정신을 차렸을 땐 이튿날 대낮 사랑채에 누워있는 자신을 발견했다. 얼굴은 멍투성이에 사지는 쑤셨다.
아버님 깨셨군요.
초리가 머리맡에 앉아 물수건으로 얼굴을 닦고 있었다.
내가 어떻게 집에까지 왔지?
명운사의 법운 스님이 아버님을 업고 오셨습니다.
다음 날 김대감은 명운사로 올라가 주지스님 방에서 차를 마시며 법운 스님을 오라고 해서는 고마움을 표했다.
스님은 내 생명의 은인이요.
법운 스님은 웃으며 말없이 합장했다. 김대감은 논 다섯 마지기 땅 문서를 주지스님에게 내밀었다.
내년 봄에 절 개수할 때 보태 쓰십시오.
20년 전 명운사 일주문 앞 포대기에 쌓인 핏덩이를 주지스님이 안고 와서 키운 게 바로 지금의 법운 스님이었다. 언제부턴가 아침 인사를 오는 며느리의 얼굴에서 수심이 사라지고 화색이 도는 이유를 알고 김대감은 크게 낙담했다. 밤이 깊어지면 누군가 담을 넘어와 별당 며느리의 방으로 잠입하는 것이었다. 시퍼렇게 간 낫을 들고 담벼락 밑에 숨었다가 괴한의 정체를 안 김대감은 소스라치게 놀랐다. 그리고 고민했다. 이 일을 어쩌나. 그러고 꽃피는 봄이 왔다. 까치고개 아래 골짜기 널찍한 바위에서 혼례식이 열렸다. 혼례가 치러지기 사흘 전 유승지는 아무 예고도 없이 명운사를 찾았다. 법운 스님이 차를 내오자 유승지는 한참 동안 말없이 찻잔만 내려다보았다.
유승지가 한참 만에 입을 열었다.
스님, 내 딸을 데려가려 하시오.
법운이 고개를 숙였다.
데려가는 것이 아니라 같이 먼 길을 떠나려 합니다.
유승지는 씁쓸하게 웃었다.
그 말장난이 통할 줄 아시오? 내가 벼슬길에 서른에 있었소. 사람들 입이 어떤지, 세상이 얼마나 잔인한지 나는 아오.
그는 잠시 숨을 고른 뒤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그래도 딸아이 눈빛이 살아있다는 건 부정 못하겠더이다.
유승지는 품에서 작은 비단 보자기를 꺼냈다. 그 안에는 초리 어머니가 쓰던 옥비녀 한 쌍이 들어있었다.
이건 죽은 내 아내의 물건이오. 딸아이에게 주니 딸을 낳으면 쓰라고 주고 아들을 낳으면 며느리에게 주시오. 내가 해줄 수 있는 아비의 마지막 선물이오. 제 어미가 그렇게 하기를 원할 것 같아서 주는 것이오. 부탁하오. 어디 가서도 천한 여자 소리는 듣지 말게 해주시오.
법운 스님은 두 손으로 비단 보자기를 받으며 합장했다. 그날 밤 유승지는 절 아래 주막에서 혼자 술을 마셨다. 그리고 다음 날 새벽 아무에게도 들키지 않고 한강 나루를 건너 돌아갔다. 혼례날 신부 유초리, 신랑 법운 스님은 김대감과 유승지가 지켜보는 가운데 맑은 물 한 그릇 떠놓고 명운사 주지를 모시고 혼례를 치렀다. 식이 끝나자 신랑 신부는 까치고개를 넘어 멀리 사라졌다. 남은 세 사람은 까치고개에 있는 주막으로 갔다. 해가 기울 무렵이라 그런지 손님이 없었다. 부엌에서는 묵은 장작 냄새와 술 냄새가 섞여 나왔다. 세 사람은 말없이 앉아 막걸리만 따랐다. 유승지가 먼저 잔을 들었다.
오늘 혼례는 참으로 기이했소.
김대감은 아무 말도 없었다. 주모가 안주 한 접시를 내려놓고 물러났다. 잠시 정적이 흘렀다. 유승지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오늘 혼례를 보니 부부란 이름보다도 먼저 사람으로 살아야 한다는 걸 이제야 알겠습니다.
김대감이 낮게 웃었다.
나도 마찬가지요. 며느리 눈에서 수심이 거친 날부터 내가 지켜온 문중의 법도란 게 사람 하나 제대로 못 살리는 껍데기라는 걸 알았소.
명운사 주지가 막걸리 대신 물그릇을 들며 말했다.
세상에는 사람 죽이는 혼례도 있고 사람 살리는 혼례도 있는 법이지요.
주지의 말에 김대감과 유승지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막걸리 한 주전자가 비워질 즈음 유승지가 마지막으로 말했다.
그 아이들 어디 가서든 살아남겠지요.
김대감이 잔을 들었다.
서로가 서로를 건져 올렸으니 이제는 세상이 어찌하든 서로를 달래가면서 견뎌낼 겁니다.
세 사람은 더 이상 말을 잇지 않았다. 밖에서는 까치가 울고 해는 까치고개 너머로 완전히 넘어가고 있었다. 신랑 신부의 담보짐 속에는 조선 팔도강산 어디든지 정착하여 논밭 20여 마지기를 살 수 있는 돈이 들어있었다. 남쪽으로 가다가 해질녘 어딘지도 모르고 들어간 주막에서 부부로서는 처음으로 겸상해서 저녁을 먹었다. 초리가 갑자기 숟가락을 내려놓고 고개를 숙였다.
속이 조금 메스껍습니다.
법운이 놀라 그녀를 보았다.
어디 아프십니까?
초리가 미소 지으며 고개를 저었다.
아닙니다. 요 며칠간 밤만 보면 이렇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다. 법운은 아무 말 없이 두루마기를 벗어 초리의 어깨에 덮어주었다. 그날 밤 초리는 달빛이 비치는 창가에 앉아 손을 배 위에 얹었다. 차갑지도 따뜻하지도 않은 고요한 감각이 손바닥에 전해졌다. 멀리서 까치가 울었다. 초리는 속으로만 말했다.
내가 오면 너는 누구의 핏줄이 아니라 나와 저분을 구원하는 불보살이 될 것이다.
다음 날 새벽 두 사람은 일어나 남쪽으로 길을 떠났다. 열흘 뒤 남쪽 바닷가 이름도 없는 작은 고을에 젊은 부부가 나타났다. 부부는 초가삼간을 구매하고 논밭을 장만하더니 소리 소문 없이 아들을 낳고는 조용히 살았다. 한 번은 큰 홍수가 났는데 부부가 나서서 제 논을 허물어 물길을 터주었다. 그 일로 부부는 한 해 농사를 망쳤지만 덕분에 마을 사람들의 농사는 망치지 않았다. 그래서 그런지 그해 가을 마을 사람들이 살인문 앞에 쌀자루를 몰래 두고 갔다. 언제부터인지는 몰라도 그 고을에는 춥고 배고픈 사람이 없게 됐다. 누가 배를 고른다는 소문이 들리면 그 집 마당에 쌀가마니가 턱하고 놓여 있었기 때문이었다. 가져다 놓은 사람이 누군지는 아무도 몰랐는데 아무도 누군가 알려고 하지 않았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용어 풀이와 참고문헌 그리고 자료 출처는 명기만 하고 따로 읽지는 않겠습니다. 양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